안녕하십니까, 시노펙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신선생입니다. 시노펙스가 최근에 조금 양봉으로 오르는 척을 하더니 오늘 조금 음봉으로 좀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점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릴 거는요, 전체적으로 지금 수급의 양이 사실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주봉을 가서 보셔도요, 얘가 전체적으로 수급이 확실하게 줄어든 거 눈에 보이시죠? 주식은요, 항상 수급을 이용을 해서 주가가 상승을 한다라는 기본 패턴을 갖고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상승을 할 때 이렇게 수급이 분명히 늘어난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수급이 없을 때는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조심을 하시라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절대 조정을 받을 때 수급이 없으면 매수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도요, 이렇게 수급이 감소하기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별도로 추가 매수 사인을 드리지 않는다라는 점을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야, 월봉을 보시면요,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이미 한 차례 진행을 했어요. 그리고 세 달간 쉬어갖고 십이월 달에 다시 주식을 빵 하고 퍼뜨리면서 여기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을 했어요. 제가 여기 핑크색 라인으로 선을 그어놨는데 여기 선이 보시면 한 번, 두 번, 그리고 세 번, 세 번 시도만에 뚫었고 이 저항선을 뚫기 위해서는 당연히 수급을 동반을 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엄청난 돈을 쏟아부으면서 세력들은 여기 저항선을 뚫었기 때문에 여기 오천 원은 절대로 깰 일도 없지만 여기까지 당분간도 떨어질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떨어지면 세력들도 엄청나게 손해로 나오기 때문에 세력들도 분명히 어디 구간에선 지키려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 대략적으로 한 칠천 원 구간은 세력들도 깨지 않으려고 굉장히 부단히 노력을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수급이 없을 때는요, 절대로 추가 매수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도 현재 도대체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며 현재 구간에서 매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저한테 많은 질문들이 왔기 때문에 제가 시노펙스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우리 시노펙스 주주 여러분들께서도요, 꼭 영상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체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분봉으로 다시 좀 넘어갈게요. 이제는 육십 분 봉상이고요. 제가 핑크색 선이 너무 많으니까 잠시 지우고, 여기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추세 상승을 할 때 뭐가 나오나요? 수급이 들어왔죠. 그런데 추세 상승을 할 때는요, 조정을 받더라도 이렇게 주가가 많이 안 빠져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추세가 이렇게 하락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수급이 들어오질 않으니 주가가 계속 조정권으로 들어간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항상 수급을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하고 나서 매수하셔도 전혀 늦지 않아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늦지 않다라는 건요, 만약에 이렇게 수급이 없을 때 그냥 조정받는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데서 사셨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여전히 지금 손실권으로 접어들고 기회비용밖에 좀 다 날렸다, 이렇게밖에 저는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우리 시노펙스 주주 여러분들께서도요, 저한테 미리 시노라고 두 글자 좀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이월 십육일 날짜로 오전 열한 시 일 분에 보내드렸던 내용입니다.
보시다시피 계속 조정 흐름 나오고 있는데 오늘 양봉이라고 제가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왜요? 수급 확인하고 매수해도 전혀 늦지 않다. 제가 이거 영상에서 계속 강조드렸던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추가 매수 드리기 전까지 계속 기다려주세요라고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백오십육 분께서 저하고 같이 이렇게 문자를 받으시면서 투자에 참고를 하고 계신 상황입니다. 이 모든 거는 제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요. 시노펙스 저하고 좀 끌고 가보실 분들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신호라고 저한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다시 월봉으로 돌아와가지고요. 현재 여기 칠천 원 라인을 계속 월봉상에서 좀 지지를 해주는 모습인데 제가 여기 구간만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이제 횡보의 흐름이 나올 거라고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요, 일봉상 가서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방금 전에도 월봉상에서 보였던 지지선도 여기가 칠천 원, 일봉상에서도 칠천 원, 좀 특이하게도 둘 다 맞아요, 저항선이. 그러면 제가 선을 한 번 더 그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뭐가 나오냐면요, 박스권 하단과 박스권 상단이 나와요. 그럼 이제부터 투자 전략은 어떻게 제가 세울 거냐면요, 수급이 들어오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얘가 박스권에서 이런 식으로 계속 횡보를 할 거예요. 그럼 우리는 박스권 하단에서 사서 박스권 상단에 팔고, 다시 박스권 하단에 사고 박스권 상단에 팔고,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종목 코멘트를 계속 보내드릴 거니까요. 시노펙스 주주 여러분들께서도요, 까먹지 마시고 저한테 꼭 신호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래야지 제가 바로바로 대응할 수 있도록 문자 보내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요, 시노펙스를 여기 바닥권에서 좀 볼게요. 이게 올라갈 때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 뜬 거 보이세요? 물론 여기도 떴어요. 근데 이 노란색 화살표는 의미가 없는 게 수급이 없기 때문이다. 그럼 이거를 주봉을 가서 조금만 보시면요, 여기도 노란색 화살표가 떠 있죠. 이렇게 하나, 두 개. 그리고 중간에는 뭐예요? 눌림목. 여기는 수급이 터졌고 수급이 터졌고. 이해되세요? 그래서 이러한 종목 패턴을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저한테 타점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세력 타점 종목이라고 해가지고 이러한 패턴이 나오는 종목을 제가 문자로 종목을 보내드려요. 흔히 말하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저한테 다들 비행기 모양을 닮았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최소 이, 삼 일 안에 움직이는 종목들로 제가 구성을 하다 보니 매수 매도 문자를 받으시면요, 무조건 한 주라도 매매를 꼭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제가 드렸던 비행기 모양처럼 나오는지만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세력들의 수급을 이용을 하다 보니 이미 매집이 다 진행을 한 종목을 제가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수익률은 약 오십 퍼센트 이상 나오고요. 저는 철저하게 눌림목만을 공략을 합니다. 절대로 주가 고점에서 추천도 하지 않을 뿐더러 지금도 제가 종목을 추가 매수 사인을 드리지 않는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큰 수급이 지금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확인이 불가능해서 박스권 하단과 상단에서만 제가 매수를 하려고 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한 달에 제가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는 종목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한 주라도 매매를 해보셨던 분들은 저한테 또 추가적으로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 제가 우리 시노펙스 주주 여러분들한테 종목 발굴할 때 또 추가적인 종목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거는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타점이라고 저한테 딱 두 글자만 빠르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화면을 좀 키워서 좀 세력 타점 종목이라는 거를 제가 어떻게 종목을 추천드렸고 어떤 스타일인지 자세하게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컴위드라는 종목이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여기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뜨고 나서 수급이 늘어날 때 제가 종목을 추천드렸던 부분인 거예요. 제가 아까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떴다라는 거는 세력들이 지금 일 차적으로 매집이 들어왔고, 그리고 수급을 이용을 해서 제가 주가를 이런 식으로 상승을 시킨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의 수급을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 주주분들께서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 해주실수록 조금 더 빠른 높은 수익률이 나온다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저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우리 주주분들과 제가 이렇게 소통을 좀 나누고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한컴위드 일월 오일 날 제가 종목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매수 가격은 제가 삼천사백 원 이하에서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목표가는 제가 사천육백 원 이상을 잡아드렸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가 삼천사백 원 이하, 이날 일월 오일이었고요. 그리고 나서 최고가 사천칠백사십오 원까지 바로 삼 일 만에 주가 급등 나온 거 흔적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사천육백 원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 사천육백 원 이상에서 충분히 도달을 했다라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간략하게나마 이 종목을 추천하는 이유는 제가 이렇게 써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지금 보시면은 제목을 제가 단기 세력 타점 포착 종목이라고 해서 발송 날짜 일월 오일 오전 아홉 시 사십구 분에 제가 이렇게 보내드렸었네요. 저는 저한테 이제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전부 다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백삼십팔 분께 제가 정확하게 발송을 좀 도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도요, 저하고 같이 그냥 이렇게 하실 분들은 부담 없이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타점이라고 저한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일월 이십삼일 날 제가 산돌이라는 종목을 또 추천을 드렸습니다. 방금 전에 본 종목하고 똑같죠, 패턴상이요. 이렇게 수급이 한 차례 들어오고 눌림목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눌림목을 만들어줄 땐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수급이 없어야 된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살짝 거래량을 늘려주는 걸 제가 확인을 하고 종목을 추천을 드렸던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 주주분들께서 참여를 많이 해주시면 해주실수록 정말 주가는 더 폭발적으로 빠르게 올라간다라는 거죠. 산돌이라는 종목 역시 일월 이십삼일 날 제가 정확하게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을 잡아드렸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구천오백 원 이하, 그리고 최고가 만 삼천이백오십 원까지 도달을 했고요. 저는 목표가 만 이천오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라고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때도 일월 이십삼일 오전 열한 시 사십구 분에 발송을 해드렸고요. 또 인원 백오십이 분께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저한테 타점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그날그날 다 취합을 해가지고 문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으로 제가 더 추천드렸던 종목은 푸른저축은행이라는 종목입니다. 이제 이때부터는 조금 상황이 달라져가지고 시장이 굉장히 좋지가 않아졌어요. 그래서 저도 좀 시장 하락에 대비해가지고 종목을 좀 이제 좀 짧게 빨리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의 스타일로 바꿨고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제 육십 분봉 상으로 설명을 드리면 똑같습니다. 패턴은 이렇게 한 차례 수급이 들어오면서 매집을 했고요. 그리고 눌림목을 만들어줬다라는 거죠. 그리고 역시 수급은 실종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로 세력 타점이 포착이 되면서 주가가 수직으로 급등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당연히 수급은 동반을 해야 합니다. 제가 일월 이십오일 날 푸른저축은행을 이제 매수 가격 팔천오백 원 이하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고 목표가 만 이천 원 이상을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시장 하락에 따른 해지 종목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한국은행 긴축 관련주라고 제가 정확하게 지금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역시 점심시간 때 제가 이때는 보내드렸었네요. 그래서 이때도 이제 백오십팔 분께 제가 정확하게 문자 발송을 좀 해드렸습니다. 자, 다음으로 제가 일월 이제 이십구일 날 종목을 이제 추천드렸었던 종목인데 와이씨캠입니다. 지금 보시면 일월 이십오일 날 한 차례 이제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상승이 만들어졌고 눌림목을 만들어줬습니다. 당연히 수급은 실종이 돼 있는 부분인 거고요. 그리고 수급이 폭발하면서 주가 역시 바로 수직으로 상승하는 거를 볼 수 있죠. 어때요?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종목들하고 스타일이 굉장히 비슷하죠? 보시면 제가 일월 이십육일 날 이제 와이씨캠이라는 종목을 이렇게 추천을 또 드렸죠. 매수 가격 만 천사백 원 이하, 목표가 만 삼천오백 원 이상을 잡아드렸고, 지금 보시다시피 최고가는 만 사천백사십 원까지 도달을 하면서 목표가 충분히 도달했다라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이 종목은 제가 일월 이십육일 오전 열한 시에 아침에 이렇게 보내드렸었네요. 백삼십칠 분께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똑같이 종목 발송을 이렇게 도와드렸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종목은 이제 비트컴퓨터입니다. 역시 최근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이고요. 패턴은 똑같습니다. 주가가 상승을 할 때 수급을 동반을 하고 그 다음에 주가가 눌림목을 만들어줄 때 수급이 역시 실종했다라는 특징이 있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 세력 타점 포착 종목이 되면서 주가는 수직으로 급등을 하고 수급 역시 폭발적으로 들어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종목들을 제가 추천할 때는 전부 다 이런 스타일로밖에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요? 저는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세력들이 상승을 할 때 수급을 이용한다는 걸 정확하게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대부분 비슷하다는 걸 아실 거예요. 그래서 비트컴퓨터 역시 제가 일월 이십구일 날 종목을 추천을 드렸고 매수 가격 눌림목에서 육천사백 원 이하 잡으셔라. 그리고 목표가 구천 원 이상을 잡아드렸습니다. 보시다시피 최고가 구천오백오십 원 이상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제 목표가 충분히 도달했다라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오전 열 시 삼십칠 분에 제가 발송을 해드렸고요. 백이십팔 분께 제가 정확하게 발송을 좀 도와드렸습니다.
오히려 저한테 이렇게 종목을 받아가시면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이런 주식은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충분히 혼자서도 찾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혼자서 공부도 하시면서 제가 드리는 이런 세력 타점 포착 종목을 받으시면서 같이 공부를 해보신다라고 하면 수익도 먹고 공부도 하고 일석이조의 효과가 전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요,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저한테 꼭 타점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세요. 이 모든 건 제가 무료로 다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그냥 팍팍 타점이라고 문자 발송만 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한 달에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제가 종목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제가 충분히 좋은 종목을 지속적으로 챙겨드릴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받으시면서 수익 잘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주식 신선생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